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 보그과정 두 번째, 제가 지금 스와치 뜨고 있는데 요 비침무늬거든요. 여기 그림 살짝 보이시죠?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 나 있어서 레이스 같은 모양이 나게 하는 패턴이에요. 좀 여성스럽고 여리, 여리여리한 느낌을 내는 패턴이고, 제가 요것도 처음에 보그 공부 시작했을 때 요것도 떴었거든요. 근데 요 무늬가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었어요. 비록 한 네 가지 정도 무늬 하다가 그만둔 거긴 하지만 그 중에서 요게 마음에 들었었습니다. 요것도 역시 요 스와치 하나를 뜨고 이제 작품 두 개 중에서 하나 골라서 뜨는 건데, 하나는 미니 머플러고 하나는 헤어밴드거든요. 그때도 역시 저는 편물이 비교적 <laughs> 작은 헤어밴드를 했었어요. 요게 제가 한 삼 년 전에 떴었던 비침무늬 모양의 헤어밴드입니다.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레이스 모양이 있어서 너무 예쁘고, 요게 개인적으로 여성 니트 같은 거에도 들어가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실제 착용하고 나가지는 못했어요. 아직은 도전을 못했고, 가끔 제가 세안 헤어밴드가 안 보일 때 <laughs> 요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울실이어가지고 좀 세안할 땐 적합하지 않긴 한데, 어쨌든 이렇게 보면 예쁜, 하지만 실착용은 조금 어려운 <laughs> 그런 헤어밴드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지금 다시 떠보고 있는 거고요. 그 작품 두 개 중에 하나 이제 골라야 되니까 그거는 제가 안 해본 거를 할까 싶었는데 고민 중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스와치긴 하지만 딱 뜰 때 정신을 똑띠 차리지 않으면 풀어 제껴버리는 불상사가 나올 수 있어요. 제가 한 중간 정도까지 떴다가 어젯밤에 프로시오를 못하겠어가지고 그냥 다 풀어버렸거든요. <laughs> 틀린 곳까지만 풀어야 되는데 이게 바늘 비우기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제 바늘 비우기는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뜨지 않고 그냥 실을 이렇게 앞으로 가져오기도 하고, 또 뭐 다음에 안 떼길 때 한 번 더 감기도 하고, 두 개를 같이 떴다가 뭐 코를 뒤집기도 하고 약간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반대로 풀을 때도 그거를 잘 생각하면서 반대로 돌아가야 되는데 저는 그거를 너무 음, 어, 어려워가지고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푸르다가 자꾸 이상해져가지고 어제 분노의 프로시오를 해버리고 싹 처음부터 다시 지금 하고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게 스와치라고 무시하면 안 되고 정신을 똑띠 차리고 해야겠더라고요.
그리고 실은 제가 <clears throat> 저희 판매 중인 오드리 실을 사용하고 있는데 되게 부드러워요. 메리노울 실이라서 가볍고 폭삭하고 부드럽습니다. 저희 이전에 한번 열-, 올렸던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지만 저희가 트윙클 베스트 조끼 떴을 때 요 목 고무단에 사용하던 실이거든요. 그게 좀 남아가지고 저걸 떴어요. 어디까지 했더라? <laughs> 이건 영상 찍으면서 뜨기 가능할까요, 여러분? <laughs> 지금 어디까지 떴는지 까먹고 말았어요. 아, 여긴 것 같아요. 찾았다. 근데 이게 또 은근히 재밌어요. 저 아는 분도 이거 보여줬더니 아, 자기 이거 바늘 비우기로 해가지고 비침 무늬로 니트 떠봤었는데 되게 재밌었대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푸르슈가 조금 까다롭다 보니까 그 니트 하나를 뜨면서 되게 많이 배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추천한다고. 이렇게 무늬가 뿅뿅뿅 잘 보이죠? 뿅뿅뿅뿅 뿅뿅뿅뿅 여기도 뿅뿅뿅뿅 뿅뿅뿅뿅. 제대로 뜬 건가? 음, 이제 뒷면을 뜰 차례예요. 그때 선생님이랑 계실 때 또 제가 곧잘 따라해가지고 숙제로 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 했는데 아직도 하고 있어요. 지금 하다가 또 틀려서 다 풀어버리는 불상사가 올까봐 걱정됩니다. 진짜 그 뜨개질 하시는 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말씀하시기를 풀으면서 배운다고, 뜨면서 배우는 것보다 풀으면서 배우는 점이 훨씬 많다라고 하시는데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전 것도 원래 코 틀린 것도 잘 못 빼고 다시 되돌아오는 것도 잘 못하고 막 헷갈려 했는데 거기서 좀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몇 개 틀려도 다시 되돌아서 다시 뜨고 요게 좀 보이더라고요. 근데 요 무늬는 또 적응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하지만 재밌으니까 잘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수업할 때 저희 그 선생님이랑 카페에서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수업 때는 깜빡하고 영상을 <clears throat> 못 찍었는데 두 번째 수업 때는 수업하는 동안 영상 찍으려고 제가 계획하고 가가지고 선생님께 미리 양해를 구했죠. 수업하는 동안 영상을 찍어도 되겠느냐? 선생님이 흔쾌히 오케이 해주셔가지고 이 선생님은 뜨개로로라는 그 작가분이시고요. 지금 현재 다른 공방에서도 수업하시고 유튜브 활동도 하시고 여기 이런 보그과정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도 수업해주시고 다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. 또 이번에 그 현재 계신 공방에서 몇몇 작가분들과 함께 책도 같이 작업하셔서 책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너무 축하드린다고 인사를 드렸는데 엄청 멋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내 이름이 같이 책에 나온다는 게 너무나 멋지고 언젠가는 꼭 해보고 싶은 일인 것 같습니다. 집중해서 한번 열심히 떠보고 오겠습니다.